선과 악.
늑대는 양에게 늑대이고 늑대에게도 늑대다. 그러나 플라우투스에 따르면 사람은 같은 사람에게 늑대와 같은 존재다. 토마스 홉스는 이런 글을 남겼다. 사람은 사람에게 신과 같은 존재이며 일 대일로 맞닥뜨릴 때는 떠돌이 늑대와 같다. 이 말은 사람은 너무도 자기기만으로 가득 찬 존재라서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종 전체의 위협이 된다는 뜻이다. 간단히 말해서 인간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장한 것처럼 정치적인 동물이 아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다른 인간과 연대감을 가지고 있지 않나 애를 써서 찾아보지만 헛된 노력으로 끝나고 만다. 홉스는 인간은 치료가 불가능할 정도로 비사교적이라고 주장했다. 인간이 사회적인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건 순전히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기주의 때문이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악하고도 증오할 만한 특성은 결점이 많은 불완전한 존재이며 다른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미덕이나 장점이 부족하다는 것이다. 바로 이게 인간을 사회적인 존재로 만든 첫 번째 요인이다. 인간을 사회적인 동물로 만든 요인은 인간이 다른 인간과 함께 있기를 바라거나 착한 심성, 동정심, 혹은 붙임성이 많아서가 아니다. 가장 비열하고 가장 증오할 만한 특성이 인간을 가장 규모가 크고 가장 행복하며 또 가장 번성한 사회에 적합한 존재로 만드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다. 문명은 인간의 악덕 주변에서 발행한다. 물론 개인적인 모든 악덕이 다 공적으로 미덕이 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 역이 진실이다. 즉 모든 선은 악을 토대로 해서 나온다. 오로지 악덕이 공동의 이익을 위배하는 범죄일 경우에만 처벌을 받는다.